곧 김장철을 앞둔 가운데 심리학 박사 김장철 여사님을 모시고 다녀온 가기만 해도 저절로 힐링이 되는 하동 힐링 명소 일곱 곳 이야기. 먼저 탱자의 각기도 이백십삼 번째 감상하시겠습니다.
Schlupf unter die Deck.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Guten Abend, gute Nacht, von Englein bewacht, die zeigen im Traum dir Christkindleins Baum. Schlaf nun selig und süß, schau im Traum
가기만 하면 마 바로 셀이 힐링이 되어버리는 하동 힐링 명소. 첫 번째는 가을 아침에 하동 송림공원입니다.
Traums Paradies.
우리들의 위대한 영도자이자 정신적 지주이신 김장철 여사님과 부산에서 출발해서 두 시간 반 만에 하동 송림공원 평상 위에 자리를 깔았습니다. 게임 끝났습니다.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지는 순간입니다. 다음 스케줄만 없다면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날 때까지 실컷 웃고 떠들다 보면 저절로 힐링이 됩니다. 얼굴을 쳐다보기만 해도 저절로 마음속의 근심이 눈 녹듯이 사라지는 김장철 여사님과 한 시간 정도의 아침 수다를 떨고 난 뒤에 두 번째 찾은 힐링 장소는 과수원 카페 평사리의 아침입니다.
어, 고기 두 개만.
기왕이면 미리 예약을 하고 오전 열한 시 오픈 시간에 맞추어 들리면 새소리, 물소리, 풀소리, 바람소리가 들리는 정원에서 먹기만 해도 저절로 힐링이 되는 피자와 빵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뭐 거기까지 가서 피자를 먹냐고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와서 한번 드셔봐. 발이 힐링이 된다 카이.
여기는 커플이 와야 되는 데 같다.
얘 내려 빼도 될까요?
예.
<laughs> 네, 뺄게요.
저쪽에다 드릴까?
네, 감사합니다.
음료 갖다
안전한 곳에 놓고. 네.
너무 이쁘다.
대박.
복잡한 머릿속도 위장도 힐링을 했으니 이제 눈을 힐링할 차례죠. 김장철 여사님과 김장철을 앞두고 하동을 들리시면 악양 최참판댁 앞 평사리들녘에 황금 벌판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오늘 하동여행은 본전 뽑고도 남았습니다. 꼭 자연 풍경을 봐야만 힐링이 되나요? 나는 쇼핑을 해야 힐링이 된다 하시면 하동에 잘 오셨습니다. 바로 최참판댁 옆 린넨이야기 앞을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꼭 돈을 주고 물건을 사야 쇼핑이고 주머니가 털려야 힐링이 되나요? 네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쇼핑만 해도 충분히 힐링이 됩니다.
그거 좀 진하게 드시면
탱자 경험상 장담하건대 오 분만 구경하고 가자 해서 들어가면 삼십 분 안에는 못 나옵니다.
그거요? 모르고.
거의 뭐 여성분들한테는 블랙홀 같은 곳이더군요. 사장님이 안 바쁘시면 융드립 커피도 한 잔 청할 수가 있습니다.
예, 진한 거.
최근 하동 핫플 하면 더 로드 일공일, 하동 스타웨이 같은 곳이 있는데요. 한 번은 가보셔야겠지요. 하지만 거대 자본의 힘으로 인해 너무 많이 알려져서 가보시면 돗대기 시장이라 스트레스를 더 쌓고 오실 수가 있어 힐링 여행 리스트에서 뺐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힐링 명소를 찾아서 하덕마을에 왔습니다. 하덕마을에 가면 하동에서 가장 인기 좋은 착고또미 고택 펜션과 함께 인생 팥빙수와 단팥죽을 즐기면서 힐링을 할 수 있는 팥 이야기가 있습니다.
잡다한 토핑 가득한 팥빙수 좋아하시면 설빙으로 가시고요. 팥이 맛있는 팥빙수 좋아하시면 오늘 임자 만났습니다. 요 정도로 끝내시고 오늘의 힐링 여행 마무리를 해도 이미 백 점 만점에 천 점짜리 여행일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무량원 식당에서 청국장 한 그릇 하고 끝내시면 만점, 그야말로 만점짜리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Guten Abend, gute Nacht, mit Rosen bedeckt, mit Näglein besteckt, schlupf unter die Deck.
김장철을 앞두고 떠난 완벽한 하동 힐링 여행 명소 이야기 줄거리 요약본이었습니다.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기회가 될 때마다 하나하나씩 이야기 보따리 풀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Guten Abend.